사도행전 백사십칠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바울과 전도자 일행은 마게도냐 지방의 관문인 빌립보 성을 방문했고 거기서 옷감 장수인 여인 루디아를 만나 유숙할 곳을 제공받습니다. 큰 무리를 모아놓고 복음 전하는 일은 없었어요. 다만 성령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를 청종하도록 도우셨고 그녀의 가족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일이 벌어집니다. 말하자면 한 사람과 한 가정을 통해 마게도냐 선교의 역사가 시작된 셈이죠. 그런데 이번에도 녹록치 않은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전도자 일행이 기도하는 곳으로 향하다가 한 여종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여종은 귀신 들린 상태에서 점을 치는 사람이었고 여종의 점괘가 꽤 잘 들어맞았던 까닭에 무수한 사람이 점을 치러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종의 주인들은 그녀의 점괘를 이용하여 많은 수익을 얻었다고 하죠. 하지만 귀신 들린 그 여종이 전도자 일행과 마주치면서 사달이 일어납니다. 그녀가 전도자 일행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몇 날 며칠을 소리를 질러대는 통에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고 성가시게 여기다가 급기야 축귀, 즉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시행하죠. 그러자 귀신이 떠나고 그녀는 제 정신을 차렸지만 그녀를 통해 그동안 이득을 얻었던 주인들의 손해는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일을 빌미로 전도자 일행은 고발을 당했고 그로 말미암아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신세로 전락하죠.
자, 이 광경을 보십시오. 우선 한 사람이 귀신의 압제와 조종에서 벗어난 일이 전혀 환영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끔찍한 광경입니다. 또한 귀신에 사로잡혔던 인생이 이제 건강한 정신을 회복하여 자유를 누리기 시작했는데 더는 돈벌이에 써먹지 못한다고 분노하며 사도들을 고발한 주인들을 보십시오. 배금주의, 즉 돈을 숭배하는 이 가치관에 잠식된 인간의 더럽고 추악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귀신 들린 여종이 전도자 일행을 향해 깐족된 말과 행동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귀신이 그녀의 입을 통해 내뱉은 말 자체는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틀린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전도자 일행은 그녀의 말대로 하나님의 종들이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지극히 높은 하나님이라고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또한 그들이 구원의 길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라고 지적한 말도 틀리지 않았어요. 이게 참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영적인 존재인 귀신들이 하나님과 그 아들에 대해 모를 거로 여기면 큰 오해이자 오산이죠. 예수님 앞에서 귀신들이 뭐라고 떠들어댔었는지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오죽하면 야고보 사도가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리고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머리로만 아는 게 신앙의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이 결여된 성경과 신학은 마귀와 귀신들의 수준과 다를 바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다.